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8월 30일 큐티 본문 역대상 13장 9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 가지고 큐티 스케치를 간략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법궤가 들어오는 과정에서 문제가 생기는 본문입니다. 하나님의 궤를 사실은 사람이 매야 돼요. 이제 레위인이 매야 되는데 매지 않고 수레에다가 실었습니다. 그리고 소가 끌고 오도록 한 거죠. 그래서 소가 갑자기 뛰기 때문에 이 법궤를, 하나님의 궤가 이제 떨어지면 안 되니까 웃사가 손을 댔어요. 손을 댔습니다. 손을 대서 죽었어요. 너무 가혹한 것 아니냐 우리 생각할 수 있는데 어쨌든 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거였어요. 그럼 하나님이, 다윗은 하나님을 모셔서 그분 하나님께 묻고 예배하기를 원하는데 이게 뭐 잘못됐느냐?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분명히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인데 오늘 본문을 보면 좋은 의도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방법이어야 한다. 이게 이제 주된 교훈입니다. 빠름보다는 바름, 이게 중요하다. 이런 것을 말해주는 본문이기도 하지요. 그래서 전통적으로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레위인이 매야 되는 것 매지 않았기 때문에, 임의대로 인간의 방법대로 했기 때문에, 그렇죠? 제대로 묻지 않았기 때문에 우린 잘 물어야 한다. 그런 견해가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또 좀 더 깊이 한번 살펴보고 싶은 게 있는데 그건 뭐냐 하면, 이제 법궤가 빼앗겼다가 그냥 바로 온 게 아니에요. 빼앗겨서 몇 군데 다니다가 어떤 일들이 생깁니다. 일들이. 그 일들이 생기고 우여곡절 끝에 이렇게 돌아오는데, 블레셋에게 뺏겼다가 블레셋과 이스라엘을 이제 경계하는 이스라엘 변방까지 이렇게 돌아와요. 지금 이렇게 예루살렘에 오기 전에 이 나라가 이스라엘이 있다면 블레셋과 인접한 지역까지 이게 넘어왔어요. 근데 어떻게 넘어왔느냐? 그리고 어떻게 빼앗겼느냐? 이 이야기는 사무엘상 4장에 나옵니다. 사무엘상 4장에 블레셋과 이스라엘이 전쟁을 했는데 4,000명이 죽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패했어요. 그러자 이제 홉니와 비느하스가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가면 전쟁에 승리할 것이다 생각하고 가져갔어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렇게 될 것이다 믿고 갔어요. 그리고 오히려 블레셋 사람들도 굉장히 두려워했습니다. 이거 큰일 났다. 애굽에 있을 때에 애굽의 신들을 다 멸했던 여호와 한번 하나님 뭐 이런 소문을 들어서 굉장히 두려워했어요. 그런데 결과는 오히려 블레셋이 대승을 합니다. 3만 명이 죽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완전히 대패를 하죠. 그래서 하나님의 궤도 빼앗기고 또 홉니와 비느하스도 죽고, 홉니와 비느하스가 죽고 죽은 소식을 또 아버지 엘리 제사장이 듣고 이제 나이가 많고 비대하고 앉아있다. 이 뭐 영적인 상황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넘어져서 목이 부러져서 죽었다. 이런 이야기가 이제 4장에 소개되고요.
이제 블레셋의 법궤가 하나님의 궤가 빼앗겼는데 사실 그때만 해도 주로 어떤 생각을 하냐면 이게 신들의 전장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블레셋 신, 다곤 신이 이스라엘 백성의 신 여호와를 이겼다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블레셋이. 그래서 자기들의 신 다곤 신전에다가 법궤를 이렇게 하나님의 궤를 딱 그 옆에다 놔뒀어요. 이제 우리가 승리했다 이거죠. 다곤 신 밑에 이제 있는 신들이다. 이렇게 다른 나라와. 그런데 그 다곤 신당에서 어떤 일이 발생하냐 하면은 거기 딱 놔뒀는데 5장 1절에 이 다곤 신이 넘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가서 이게 무슨 일이냐고 다시 세웠는데 그 다음날 아침에 가니까 머리가 엎드러져서 얼굴이 땅에 닿고 그 머리와 두 손목은 끊어졌고 문지방에 이게 이제 그냥 다곤 신이 이제 박살이 난 거죠. 그래서 이제 두려워가지고 이게 어찌할지를 몰랐는데 또 독한 종기가 생긴 거예요. 종기, 악종, 뭐 이게 독종. 그래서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옮기기 시작합니다. 다곤 그 아스돗 사람을에게 그 독한 종기가 생기니까 가드로 옮겼다. 거기도 또 독한 종기가 생기고 사람이 죽어나가고 이러니까 또 블레셋 지역에 에그론에 이제 보내니까 거기에도 이제 계속 죽어나가는 일이 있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여호와 하나님은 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은 그분 혼자서도 영광을 드러내시는 분. 그러니까 그분이 패하신 게 아니라 그분이 가신 거예요. 그분이 끌려가신 게 아니라 그분이 선택하여 가신 거예요. 사람들이 이렇게 데리고 가는 것 같았지만 그분은 어디든지 지지 않습니다. 그게 이제 사무엘상 5장에서 말하고 싶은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르죠. 법궤를 빼앗긴 것만 알고 있고 그럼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고 있었겠죠. 근데 이제 그런 일이 5장에 있고 사무엘상 5장입니다. 그 6장에 이제 법궤가 돌아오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블레셋 사람들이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해서 그들 나름대로 고민을 하면서 뭐 속건제도 지내야 된다. 그리고 또 뭐 금독종 5마리, 또 뭐 금쥐 5마리를 해가지고 독한 종기의 형상을 해서 어쨌든 이스라엘 신에게 영광을 돌리고 그렇게 하면서 자기들이 이제 재앙을 면하기 위해서 어떤 행위들을 하는데 이걸 보내는 거예요. 보내는 거. 근데 보냈는데 자기 임의대로 보내지 않고 어떤 방식을 취하냐면 멍에를 매어 보지 않는 젖나는 소 2마리. 그러니까 이제 새끼를 갓 낳았고 그리고 젖을 줘서 이제 새끼를 길러야 하고 또 멍에를 한 번도 매보지 않은 그런 소. 그러니까 이게 이 소를 선택했다는 것은 무슨 의미냐면 훈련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어떤 길을 감에 있어서 수레도 멍에도 매보지 않았으니까 훈련되지 않았고 또 그것을 떠나기 싫은 소여야 돼요. 새끼가 있으니까. 새끼를 양육해야 되는데 그것을 떠나라 한다고 떠날 수 없는, 머물 수밖에 없는 소. 그래서 그런 소를 대기시키면 하나님이 가고 싶은 곳으로 가실 것이다. 그렇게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생각하고 그걸 행한 거예요. 그래서 이 소들이 직접 실제로 진짜 갈 때 웁니다. 왜요? 자기는 억지로 간다는 거예요, 지금. 어딘가로는 가고 있는데 그게 내가 가고 싶어서 가는 게 아니라 누군가가 나를 이끌어가는, 나를 보내고 있다는 거예요. 그 울면서, 이 소가 울면서, 자기 새끼들도 있고 하니까 울면서 갔는데 그곳이 도착한 곳이 어디냐? 벧세메스, 이제 이스라엘 변방입니다. 끝쪽에. 거기에 있던, 근데 이제 사람들이 거기에 또 하나님의 궤를 엿보다가 또 70명이 죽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하나님의 궤가 이게 움직이면서 거기에 사람들이 임의대로 뭔가를 했다가는 재앙을 받는 거예요. 이게 거룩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존재. 인간이 임의대로 뭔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결국 기럇 여아림에 한 20년간 머물고 있는데 이 기럇 여아림에 있는 이 법궤를 옮기는 것이 다윗의 목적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다윗이 옮겨오는 내용은 또 역대상 10, 오늘 이 13장에 이제 나오는 거죠. 13장에. 근데 오는 과정에서 이런 일이 발생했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제 그 사무엘상 그리고 법궤가 다시 돌아오는 이런 길들을 보면서 우리가 또 유추하면서 해석할 수 있는 또 중요한 하나는, 하나님은 그분의 행선지를 스스로 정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인간이 뭐 때로는 요청할 수 있죠. 요청할 때 그분의 때와 그분의 방법, 그분의 시간, 그분이 주장하고 그분이 행선지의 주도권을 가진다는 것을 이 법궤가 몇 군데 돌아다니면서 결국엔 들어오기까지. 그러니까 들어오는 건 맞았어요. 그러나 예전에 이스라엘의 실패가 어디에 있었느냐? 하나님이 이용한 거예요. 심지어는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 기뻐하신다 그래도 임의대로 전쟁에 필요하면 쓰고 뭐 이런 신앙이었다는 거죠. 철저히 이게 내려놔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번 사건은, 오늘 사건은 그것이 조금 남아있다 이런 뜻입니다. 조금 남아있다. 근데 다시 한번 이것을 통해서 다윗이 다시 한번 두려워하는 거예요. 12절에, 오늘 본문 12절에 다윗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이르되 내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궤를 내 곳으로 오게 하리요. 하나님의 궤를 어떻게 해야? 그게 인간으로서는 불가능한 거예요. 사실 하나님의 모셔온다는 것은.
그걸 알고 하나님을 섬겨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요청하면, 우리가 원하면, 우리가 바라면 바라는 대로, 우리가 좋아 보이는 대로 그렇게 결정하는 게 아니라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아 보이고 필요하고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될 것 같고 그래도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묻는 것이 중요하고 내 모든 행선지의 주도권은 하나님 당신께 있습니다라는 그런 고백이 한번 이 법궤를 옮기는 사건 속에서 한번 해결이 되고 이 정도로 하나님을 섬겨야 된다는 그런 어떤 메시지가 좀 담겨 있습니다. 오늘 좀 설명하고 싶은 게 많아가지고 좀 길어졌는데요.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좀 더 여러분들이 좀 묵상하시고 그렇게 기도하시고 적용하면 좋겠습니다.